잘 나옵니까? 자, 인사해. 자, 안녕하십니까. 부부배서 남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아, 후배입니다.
후배입니다.
제가 알아서 소개를 하고. 오늘은 후배와 동출을 하고 낚시를 진행해 볼 예정이고요. 어, 지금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고 있는데 조과가 어떨지 궁금합니다. 한번 좀 이따가 필드에서 뵙겠습니다. 인사하세요.
필드에서 뵙겠습니다. 우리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할까요?
<laughs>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그 추운 그늘에 있고 그러냐?
네?
왜 그늘에 있어?
뭔가 여기가 나을 것 같아요.
음. <clears throat> 아, 콧물, 씨. 야, 영상각을 만들겠다는 굳은 의지를 갖고 낚시를 해.
뭐라고요?
영상각을 만들겠다는 의지를 갖고 낚시하라고. 귓구녕에 이거 꽂아갖고 듣지도 못하고 하지 말고.
저 방금 입 살짝 왔는데.
어?
입 살짝 왔는데.
그래?
라인도 쭉 갔는데.
영상각을 만들어. 아, 좋아. <laughs> 누가 운동기구를 만들어놨어. 아, 이런데 불 피우면 안 되는데. 와.
아닙니다. 과장님 혹시 담배 기계 한번 빌려주시면 안 됩니까?
감사합니다.
오백 원.
알겠습니다.
와, 저것도 바닥이 살벌하네. 저, 전부 다 살벌하네.
팔
드래깅하면 다 걸리겠네. 느낌 한번 볼래? 아이고, 씨. 이 떨고 먹는데네.
절대 안, 안 떨어지더라고요.
오늘 풋볼 넘어지겠네. 돌지형에 쓰는 거야.
오, 잘 느끼십니다.
나쁘지 않지? 육만 구천 원인데.
엠에이치대입니까?
Medium heavy.
엠대입니까?
Medium heavy.
아, 엠에이치대.
뭔데 이게 무게가 이런 느끼지, 너? 도대체 몇 그램짜리고, 이거?
이분의 일 온스요.
무식한 걸 샀다. 개안나?
네. 하고 이거 괜찮은, 다 괜찮아요.
가볍지? 또?
걸리십니다.
그래, 잘했다. 바로 떨가고 빼십니다.
여기 그거 해도 다운 샷 해도 걸리겠죠?
당연하지. 싱커 있는 건 다 걸리지. 그냥 호핑으로 해야 돼. 드래깅 하면 안 되고. 딱 돌이 걸리면 호핑 해가 넘기고. 오늘 또 보이 꽝 칠 것 같다. 씨. 잡는 사람 있나?
너무 말고 다른 포인트 없습니까?
다른 포인트 많지? 근데 겨울 유명한 겨울 포인트인데 못 잡으면 바보 알겠나?
여기서요?
그래. 호포가 임마 겨울만 되면 바글바글한 이유가 고기가 여만 나오거든.
올라가봅니다. 저기는 그래도 돌 별로 없지 않습니까?
돌 다 있겠지. 여기도 노싱크를 써야지 뭐. 아씨. 어, 빠졌다. 이 라인이 좋아. 빡세. 낚시 안 하냐?
나 원피고 하려고.
이 카본 라인 쓸 필요 없어. 나는 나일론만 쓰거든. 이번에 선물 받은 게 카, 카본이 두 개나 선물 받아가지고. 나일론도 감도가 나쁘지 않아.
알겠습니다. 잘 봤습니다.
음. 한 손으로 싸가지 없이?
이렇게 몸을 숙였지 않습니까?
음, 겁나 싸가지 없네. 후배가 잡았답니다. 라인 가는가 봐봐. 이제 텐션 주고 쫙 당겨봐.
쓸까요?
딱! 오! 오! 나이스!
와! 후킹이 약했나?
이야, 물고 있었는데 바보. <laughs> 바보다. 야, 훅 세트을 좀 더 세게 쳤어야지. 겨울에는 훅 세트을 두 번씩 하는 게 좋아. 하여튼 뭐, 다행이네. 오랜만에 손맛.
어, 쎄는 컸는데?
야, 그러니까. 축하해. 손맛 봤다는 거.
와, 얘들 그냥 물고 있네요. 먹고, 떼지 않고.
그래, 가만히 있다니까. 그래, 텐션 줘보면 그때 약간 먹고 돌아들라 하거든. 처음에는 딱 입질 받으면 바로 손발을 풀어. 풀고 가만히 봐. 풀려가는가.
근데 라인이 나가진 않았어요.
가만히 있을 수도 있다고 하면 약간, 약간 텐션을 주잖아. 그럼 애들이 이제 싹 한 번 더 툭 한다고 뱉거나. 근데 대부분 그래 오래 놔두면 물고 그냥 가만히 있어. 그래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이렇게 빨아들인 게 아니고 꽁꽁꽁 이래가 자꾸 넣어.
포인트를 옆으로 옮겼습니다. 돌이 맞는 지형이고 후배가 한번 반응을 받아냈다가 털렸습니다. 그, 그 이후로 반응이 없네요. 그래서 자리를 옮겼습니다. 아, 추워요. <clears throat> 추우니까 목소리도 맛이 갑니다. 저 건너편에 있으신 분 알제? 작년에도 봤다 아이가. 저분 항상 저 자리에 있거든. 이 지역의 최고수다. 이 지역의 최고수분이다. 에이케이 한번 써봐라.
네?
에이케이 한번 써봐라.
들었지 않습니까, 아까?
아, 니거 써봐라고.
아, 써보라고요?
<clears throat>
근데 아까 얘가 이걸 물었기 때문에 이걸 포기를 못하겠대요.
아우, 손 시려.
잠깐만요.
야, 민어의 반응이 전혀 없다. 너무 빨리 운용하는 거 아이가?
아, 제가 한번 이, 이 방법 저거 다 써보려고요.
내가 폴링이 많이 됐습니다.
당연히 그렇겠지. 아우, 야, 이거 썼던 건데?
아닙니다.
혹 자국 있는데?
진짜 아닙니다.
야, 지 썼던 걸 내를 줬다고.
저 진짜 아닙니다. 저 새거 꺼낸 거 보셨지 않습니까?
쓴 걸 넣어놨겠지.
아, 저 한번 쓴 거 안 넣습니다. 저는 다른 통에 보관합니다.
혹 자국 있는데?
진짜 저, 저 진짜 아닙니다.
말 더듬는데? 근데 이런 놈들이 있다, 이거.
네,
내구성이 엄청 떨어져. 한 마리 잡으면 거의 하나씩 날라가야 돼.
맞습니다.
야, 이게 걸리나? 어, 아니다. 물었다. 간다. 간다. 와, 물었는데, 씨. 야, 리액션이 반응해가 가는 거야. 쭉 당겨가는 거야.
돌 아닙니까?
아니다. 지금 갖고, 라인을 갖고 갔다니까.
돌 아닙니까?
이 새끼, 진짜, 이 찾았다.
어딥니까?
제 바늘 안 탔다.
어딥니까?
혼난다.
어딥니까? 어딥니까?
<laughs> 열로 던지라, 열로. 저, 요 둔덕이 있거든. 그 브레이크에서 물었다. 툭툭툭 갖고 왔어, 이번에. 되게 크게 갖고 왔거든. 아이, 훅셋을 병신같이 해가지고. 이게 돌에 딱 걸려있는데, 리액션 딱 튕기는 순간에 팍 물었어. 그리고 썸바 푸니까 라인을 쫙 가져가. 큰 놈은 아니었나 보다.
그러니까 되게 과격하게 갖고 왔거든? 저쪽에 이렇게 브레이크 떨어지는 데 있어. 아씨.
네, 아직 없습니다.
응?
아직 짭이 없습니다.
곧 나오겠지 뭐. 내구성만 좋으면 내가 이거 사 쓰겠는데 안타깝다. 이 훅! 이건 이런 소리 안 나게 좀 던지면 안 되겠나? 초리대를 후려치니까 아깝다.
그러니까요. 양산 각이었는데.
한 마리 갖고 각이 되겠나? 진짜 오래 오래 놔뒀다.
야, 아까 저처럼 그냥 아까 남노식 이야기하면서 그냥
응. 이 배스는 생각지 않을 때 입질을 해준다니까. 이렇게 던지라고.
손가락 얼어가지고.
야, 조건은 또, 아, 나는 장갑을 꼈으니까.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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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음, 음, 그래, 그래. 인정.
손가락이 얼어가지고요.
아, 죽어라. 근데 이게 장갑이 껴도 무용지물이야, 지금. 야, 이거, 이걸로 입질을 받으니까 얘를 뗄 수가 없네. 이 자리인데 딱 걸리거든.
한참 기다리고 계시죠, 한참.
라인을 쭉 빨고 갔는데 아까 와, 씨, 엄청하게. 아, 바람.
아, 그 패스 저한테 못했습니다.
그 니한테 갈 거야. 예전에 저기서 대낮으로 배스 막 올리던 사람들 있다 이가. 생미끼로 이가.
미꾸라지라 가지고
아, 진짜 씨.
물어봤지 않습니까? 어, 혹시 아, 아. <laughs> 저 혹시 미꾸라지 하나만 주시면 될까요? <laughs>
응? 아니, 이게 자꾸 이리 툭툭 치니까 입질 느낌이야. 나는 입질 오면 바로 쏘아 내린다. 아, 요래 보고 있다.
이게 근데 바람 때문에.
아, 추브라 진짜 씨, 너무한가 이가. 둘이 가다 많어. 아, 씨. 바람 때문에 그래. 아, 야, 줄이 가다 많어. 아, 짜증나. 그, 그, 그 달아서 캐스팅이 왜.
손이 진짜 얼어가지고요.
와, 손이 안 올 수가 없다 이거. 후배가 잡았다. 없어. 그렇다. 이야, 나이스. 사이즈 좋나? 오, 사이즈. 오, 사이즈. 이야, 사이즈. 아, 있어봐, 있어봐, 있어봐. 버티고 있어. 오, 사이즈 좋다. 사자는 되겠다. 야, 야. 이야, 빵, 빵 봐라.
Yes!
야, 오자는 안 되겠네. 사십 중반. 이야, 영상각 하나 만들었네요. <laughs>
아, 힘 좋네요, 진짜로.
어, 그래요? 어, 좋아.
네, 상처도 있습니다.
메가배스 송어, 송어 있잖아.
네.
그 송어 낚시 쪽에 그거다. 필드 스텝.
어.
니 엄마 유명하신 분 본 거야. 오! 어, 이, 이런 오디오 들어가면 안 되는데. <laughs> 백은 확실히 편하죠.
네, 백은 편한 것 같습니다.
어.